일단 모시고 안 되는 보니까 안 되는 내가 안 잊혀서 못 봤는데 그래도 모셔가지고
자리, 강은혜. 별도 고향이 있습니다. 고향을 떠난 별들은 허공의 방랑자가 되어 우주의 미아로 별똥별이 되어 생을 마감합니다. 우주 만물의 자리가 있듯이 별의 자리가 있듯이 사람의 자리도 있습니다. 분수에 넘는 자리를 탐욕으로 높이 올라가서 어지럼증으로 분수처럼 땅으로 추락합니다. 별이 하늘에 반짝일 때는 제자리에 있을 때입니다. 잠깐 헛구름으로 가려질 수 있지만 별이 변하는 법은 없습니다. 사람도 겸손히 제자리를 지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높은 곳에서 빛을 발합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은혜 없으면 복받지 못하고 아무리 노력해도 은혜 없으면 건강하지 못합니다. 창조자가 정해준 자리를 빛내면서 높은 곳에서 혜성처럼 빛날 것입니다. 그 빛은 나를 위한 빛이 아니고 세상을 위한 빛입니다.